요 검정색 있고요. 그 다음에 요 핑크색, 그 다음에 요 화이트 색상, 요렇게 색상 세 가지인데 일단은 언니들 만졌을 때 약간 까실까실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부드럽고요. 생각보다 부드러워. 그리고
예, 비스코스 65에 비스코스가 65 들어갔어요.
언니들 요거 일단은 케어라벨 보면은 비스코스 65%래요. 그래서 옷 자체가 캐방 감사해요 언니. 우리 상단에 보이는 요 카톡 있잖아요. 요로 가서 사람 모양 플러스 친구 추가해 주시면은 감사해요. 언니들 요거 지금 나시가요. 비스코스랑 비스코스 65%, 그 다음에 나일론 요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요것도 진짜 시원하고 부드러워요. 약간 여름에 입기 좋은 나시야. 그리고 좀 얌전하게 입기 좋은 나시. 초롱 언니 우리 여기 카톡 있잖아요. 카톡 친구 추가하셔가지고 주문 정보 받으시면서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문 정보 일단 받고 그 다음에 매니저랑 매니저 이름 윤땡현으로 돼 있어요. 윤땡현 가셔가지고 일단 배송 정보랑 뭐 요런 거 먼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언니들 요거 나시 요런 느낌이에요. 지금 입으면 일단은 기장감 이렇게 오고요. 옆에 요렇게 트임 있어. 옆에 트임 있고 기장감 이렇게 오는데 요거 지금 저는 사실 언니들 요런 나시 종류 있으면 초롱 언니 확인되셨어요? 사람 카톡 가셔가지고 사람 모양 친구 플러스 아이디 찾기 하셔서 요 상단에 보이는 요 아이디 친구 추가해주세요. 요거 입었을 때 언니들 요런 느낌이에요.
그거 신청하니까 바로 떴어?
지금 요것도 요런 느낌인데 요거 색상이에요 언니들. 요렇게 세 가지 있대요. 요렇게 세 가지 있고 나시인데 비스코스 원단이 들어가져 있어서 일단 여름 원단이라 엄청 시원하고 요거 가격이요 1.9래요. 1.9. 1.9에 나가는 나시입니다 언니들. 요렇게 <laughs> 요 끈이 얇지가 않아서 얌전하게 입기 좋은 나시고 요거 분홍색도 언니들 너무 이뻐.
거기에 요거 한번 걸쳐봐도 될 것 같아.
요런 분홍 색깔, 요런 분홍색에 입어도 이쁜 것 같아요. 요런 분홍색 라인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기본으로 요렇게 들어가는 화이트 색상도 화이트 색상까지 있다고 합니다. 색상 세 가지고 사이즈는 5, 6, 6, 7, 7까지 5, 6, 6, 7, 7 언니들까지. 초롱 언니 연락 그 카톡 친추 됐어요? 그리고 언니들 요런 것도 있대. 요거 일단은 여름 가디건이에요. 여름 가디건. 여름 가디건인데 볼게요. 일단은 <laughs> 요렇게 비쳐. 완전 여름 거라서 요렇게 비치고, 요거는 그냥 나시 같은데 그냥 걸쳐 입으면 될 것 같아요. 나시 같은데 걸쳐 입으면 되는데 일단 이거 벗고 입어야겠다. 잠시만요.
어때요?
요렇게 입어볼게요.
저기도 있고
까실까실해 언니들. 요거는 프리 사이즈래요. 요건 프리 사이즈. 그래서 입었을 때 요런 느낌 가디건이고 여름 가디건이야. 여름 가디건. 이렇게 비침 있는 여름 가디건이에요. 요거 지금 색상이 언니들 지금 요 화이트 색상, 그리고 요 검정색, 그 다음에 요 hot pink, 그 다음에 요 소라색, 그리고 요 아이보리인데 언니들 우리가 생각하는 아이보리 말고 거기서 더 딥한 아이보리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색이야, 요색. 딱 보이는 요색. 잠시만요.
거를 맞아.
잠깐만. 초롱 언니는 검정 5호로 드려요? 초롱 언니 검정 카라티 5호 사이즈. 검정 카라티 5호 사이즈. 가오리 핏이라 원피스 딱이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보여주세요.
잠시만요. 초롱 언니는 5호 사이즈 검정 니트로 드릴게요. 오, 검정. 가을 핫도 언니가 좀 맞아. 핫도 언니 말이 맞아. 이거 잠시만, 일단 요거 먼저 캡처할게요. 초롱 언니 거 5호 사이즈로 주문 넣을게요. 그리고 언니들 요게 지금 요 원피스는 좀 익숙하실 수도 있는데 원피스에 받쳐 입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캡처하시고 캡 안 하신 다음에 언니 우리 상단에 있는 카톡으로 넘어가 주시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 캡처. 그리고 언니들 요런 원피스에 요렇게 받쳐 입으면 너무 예쁘대. 이 원피스 이거 약간 그 익숙한 그 원피스다 언니들. 요거 전에 언니들이 많이 조금 사가 주셨던 그 원피스인데 얘랑 받쳐 입어볼게요. 안 돼.
얘랑 같이 입어. 이 원피스 언니들 이거 받으셨던 언니들 아실 거야. 이거 진짜 시원한 거 아시죠, 언니들? 엄청 편하고. 바지? 어떤 거 바지 언니? 바지 어떤 거 언니? 요거? 지금 든 거? 요거 원피스 언니 요거 본 적 있으시죠? 우리 요거 아이보리 색상이랑 검정 색상 있었었잖아요. 친추했어요. 감사합니다. 저희 매니저 윤땡현한테 가주시면 돼요. 윤땡현 가셔가지고 카톡 하나 남겨주세요, 언니들. 요거 제가 허리라인 요렇게 잡아서 입었던 그 원피스잖아요. 언니들 아시죠? 요 원피스에다가 요런 거 받쳐 입으면 너무 이쁘지. 우리 그때는 크롭 셔츠에다 받쳐 입었었잖아요, 언니들. 셋업 라인, 그죠? 검정 카라티, 초롱 언니 거 주문 들어갔어요. 초롱 언니 거 검정 색깔 요거 5 사이즈로 주문 들어갔어요. 요거 캡처해 주시고 캡 안 해주세요. 초롱이 언니 거, 강초롱 언니 거 들어갔어요, 주문. 요거. 그리고 언니들 요거 아시죠? 요 원피스. 저 그 옛날에 크롭이랑 크롭 셔츠랑 입었던 거. 근데 우리 더 여성스러운 라인으로 입고 싶으면 요걸로, 요 가디건 라인으로 입어도 너무 이쁘네요. 지금 보니까 요렇게. 이게 완전 여름 가디건이야, 언니들. 이거 언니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예요. 그때 언니들 샀던 거랑 똑같은 원피스예요. 요 허리 스트링 달려있는 거. 똑같은 원피스고 여기다가 요런 거 싹 받쳐 입으면 너무 예쁘지. 요렇게. 이게 지금 이렇게. 이거 영희 언니 이거 샀었었나? 영희 언니 아마 아는 걸 건데 요거 원피스는. 그리고 지금 얘 언니들 가디건 디자인이 요렇게 빠지는 가디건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다 잠근 다음에 요 원피스에 입어도 이뻐요. 요렇게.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여름 원피스, 여름 가디건인데 햇볕에 타고 요런 거 방지도 되는 것도 방지되는 건데 여리여리해 보여, 일단. 여리여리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언니들. 여리여리. 같은 거예요, 언니. 같은 거. 같은 거야. 같은 거예요, 언니. 그리고 요거, 요런, 저는 사실 언니들 요렇게 입어도 이뻐요. 요렇게. 지금 요 소라색에다가 요 아이보리색 요거 같이 매치해서 입어도 너무 이쁘고. <laughs> 맞아. 요것도 이쁘고 언니들.
입어볼게요. 요렇게 입어도 이뻐. 검정색에 요 소라색 입어도 이뻐요, 언니들. 이게 비치는 게 언니들 야하게 비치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되게 안에가 촘촘하게 비치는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내 약간 살색 있다 정도만 비침이 있거든요. 저 요게 타투 있는데 언니들 이런 타투가 비춰질 정도까지는 아니야. 베이지도 입어봐 주세요. 베이지 입어봐 드릴게요. 가디건 가격 언니? 요거
네, 4,000개 4만 원.
4예요. 요거 4만원이래요, 언니들. 4만원. 4만원입니다. 요거 가격 4에 나갑니다. 4. 2반 감사해요. 초롱 언니 감사해요. 요거 이뻐. 그리고 아이보리, 영희 언니 베이지? 베이지? 베이지 좋지. 그래. 아이보리가 아니고 베이지.
네, 마지막
감사해요, 언니. 요거 지금 요 베이지 라인 입어볼게요. 입었을 때 요런 느낌이에요. 지금 화면에서 언니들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요게 햇빛이랑 막 요런 게 쬐이긴 하거든요. 근데 요렇게 봤을 때는 연한 베이지예요. 연한 베이지. 완전 베이지까지는 아니고 연한 베이지 라인이고 입었을 때 요런 기장감 보시고 팔 라인 떨어지는 거 완전 여리여리해 보이네 이거.
여성의류
언니들 이거 엄청 여리여리 그 잡채예요. 여자 여자 여리여리 그 잡채. 요런 느낌이에요. 입었을 때 요런 느낌으로 떨어져. 그리고 이렇게 팔 벌리면 요런 가오리 느낌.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언니들. 누구지? 우리 영희 언니는 요거 봤어요? 베이지 봤어요? 여기 맞아, 맞아. 이거 하또 언니가 좀 잘 아시는데 여기 원단이 언니들 진짜 좋아요.
사람이 어떨게요?
원단이 진짜 좋아. 가오리핏 가디건이고 4.0에 나가요. 그리고 요거는 프리 사이즈야. 일단은 언니들 프리 사이즈고요. 요거 비스코스 85% 섞여 있는 거래요. 비스코스 85%, 거기에다가 레이온 15% 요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그냥 한 여름에 입고 나가기 너무 좋은 딱 그런 가디건이요. 그런 가디건입니다, 언니들. 확인되셨어요? 확인되셨나요? 베이지 색상도 확인되셨나요?
여성의류예요, 여성 의류.
그리고 이게 언니들 여기 넥라인이랑 요런 단추 떨어지는 라인 디테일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요렇게 손으로 짜는 것맨키로 요렇게 돼 있어.
손으로 짜는 거 맨키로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막 달라붙는 그런 원단은 아니고 약간 까실까실 약간 그런 재질인데 요런 데 만져보면 또 느낌이 달라요. 그러니까 요런 안쪽 면이나 요런 데 만져보면은 생각보다 부드럽고 요런 라인 만지면은 좀 까실까실 느낌. 요렇게 해서 지금 가디건은 4에 나가고, 그리고 우리 니트 반팔 3에 나가고, 그 다음에 나 언니들 또 뭐 보여줬어? 나시 비스코스 나시 1.9, 비스코스 나시 1.9. <laughs> 그러니까 너무 잘 알아. 너무 잘 알아. 요렇게 해서 언니들 일단은 요런 시원 소재. 아니 나 너무 사실 내가 더워가지고 일부러 시원 소재로 언니들한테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거야. <laughs> 내가 일부러 시원 소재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넘어가요 언니들. 여기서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지 마. 넘어가.